계시죠?
자칭 이만갑의 아이돌 나와주세요.
네.
예.
누구야, 누굴까?
우리는 만갑시대.
소원을 말해봐.
어,
그래서, 아이고, 아이고.
어, 너무 잘하시는데요?
너무, 은지 씨가 너무 귀여운 게, 그거 있잖아, 버스 기다리다가 동전 굴러가니까. 백 원짜리 가지고 오니까.
아, 너무 웃겨.
아니, 너무 귀여운 거야. 아, 너무 잘했어요. 귀여웠어요.
너무 웃긴다.
만나러 갑니다의 전속 공연단입니다. 아. 정말 실력 좋은 사람들만 모여있다는 평양 민속예술단의 이만가표 충성의 노래 모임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이만가표 축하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 북한의 현대 무용과 남한의 아이돌 가수들의 섹시 댄스를 퓨전 무용으로 형상하였습니다. 북한 미스에를 큰 박수로 무대에 모시겠습니다.
잘한다. 오빠 달려! 바라바라바라바!
대한민국 국가대표!
와우!
저도 저기,
어, 한민관.
네.
저도 그 이번에 우리가 또 상을 받았잖아요.
네.
그래서 뭐 하나 좀 준비할 게 없을까 해서 한번 무대를 준비해봤어요.
어머, 어머.
자, 우리 한민관 씨의 축하 공연.
어, 멋지다.
아니, 이분들은 뭐예요, 이분들은?
우리 너무 깜짝 놀랐어요.
이분들은 뭐 가만히 있다가 나와가지고.
오빤 강남스타일.
우리 아라 씨부터 시작해서 뭐 대단하세요, 지금.
와, 우리 탈북 미녀들 진짜 못한 게 뭐예요?
와. 그러게요. 어!